감사드립니다. 또 오늘 이어지는 행사에 많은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비파괴 검사회사 전문회사 고령검사의 서경호 상무입니다. 오늘 그 아세아항공 리크루팅의 기회를 잡아서 저희 회사 인재를 모시고자 아세아항공 졸업생 비롯 교육생들에 대해서 기업 설명을 좀 했습니다. 우리 회사는 아세아항공 직업전문학교의 그 졸업학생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서 많이 근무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는 학생만도 꽤 많겠지만 우리 회사의 주축적인 역할을 잘 하고 있고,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인재를 저희가 영입해서 저희 회사 인재로 회사를 더 키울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발판으로 삼고자 합니다. 그러니까 많은 인재가 저희 회사에 도전해줘서 저희 회사와 함께해서 회사를 키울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뭐 여기 이렇게 recruiting에 참석하게 된 계기도 노력들을 많이 하셨습니다. 이제 교수님들께서도 학생들도 뭐 자격취득도 많이 하고 학생들의 앞으로 살아가야 될 삶의 미래가 또 달린 부분이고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또 기술자 입장에서 좀 안내를 또 해드리는 또 그런 입장일 것 같아서 그렇게 해서 참석하게 됐습니다.
학생으로서 일단은 학교에서 주선을 해주고 그에 따라서 기업들이 와서 설명을 해주니까 확실히 신뢰성이 가장 높다는 걸 이번에 강하게 느꼈고요. 또 recruiting을 해주니까 제가 일단 막연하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게 어느 쪽으로 진로를 확실하게 더 길을 찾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특색을 더 잘 알 수 있게 되었다는 게 가장 큰 이점인 것 같아요.
저는 이번 캠퍼스 recruiting을 통해서 정말 느낀 점이 되게 많았는데요. 생각보다 학교에서 배우는 거 외에도 정말 많은 요소나 그런 많은 장소에서 그런 검사를 하기도 하고, 또 되게 또 여러 기업들이 와가지고 뭐 어떤 장비를 이용하고 있고 또 어떤 검사들을 다루고 있는지를 얘기해 주시면서 아, 정말 내가 큰 일을 준비하고 있는 거구나라는 또 그런 그 꿈도 가지게 되었고, 그리고 되게 많은 설명을 해주셨는데 아, 정말 내가 많이 공부를 하고 많이 준비를 해야 내가 더 좋고 더 좋은 직장을 들어갈 수 있구나라는 또 그런 계기를 만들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. 그리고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설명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좋은 말씀들을 해주면서 아, 어렵지 않다. 공부 열심히 하고 준비하면 아무 문제 없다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좀 공부하면서 어려워서 너무 걱정을 많이 했는데 더 열심히 하고 잘할 수 있는 그런 큰 용기가 생겼습니다. 어제 오늘 아세아항공직업전문학교 스마트 안전진단계 이제 리크루팅에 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. 네, 낮이든 밤이든 언제나 지금 이 순간에도 열심히 일하시는 모든 분들께 과거와 현재를 책임지고 계셨다면 미래에는 저희가 그 뒤를 이어 이제 모두가 안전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